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봅니다. 역대하 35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시야가 예루살렘 여호와 앞에서 유월절을 지켜 정월 14일에 유월절 어린 양을 잡으니라.
왕이 제사장들에게 그 직분을 맡기고 면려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사무를 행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구별되어서 온 이스라엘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에게 이르되 거룩한 궤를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건축한 전 가운데 두고 다시는 너희 어깨에 매지 말고 마땅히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 백성 이스라엘을 섬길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왕 다윗의 글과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글을 준행하여 너희 족속대로 반열을 따라 스스로 예비하고
너희 형제 모든 백성의 족속의 차서대로 또는 레위 족속의 차서대로 성소에 서서
스스로 성결케 하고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 너희 형제를 위하여 예비하되 여호와께서 모세로 전하신 말씀을 좇아 행할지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 여기에 본문 말씀을 보면 이제 이 요시야 왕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큰 결단을 하고 믿음으로 달려갑니다. 그전에는 그냥 다윗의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 앞에서 성전을 수리하고 그랬는데 그 가운데서 이제 율법책을 찾아서 하나님 말씀을 듣기 시작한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 말씀을 쭉 이제 이 모세오경 쭉 듣는데 보니까 자기들이 열조부터 시작해서 본인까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너무 엉터리로 섬긴 거예요. 세상 말로 하면 주무구국식으로 이 사람 하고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면 저렇게 하고 그냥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질서대로 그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우리에게 규례와 율례와 법도를 쫓아서 규례와 율례와 법도를 쫓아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은 이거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꼭 기억할 것은 하나님은 항상 질서의 하나님이시다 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은 질서의 세상이 아닙니다. 세상은 뭐냐면 능력의 세상입니다. 권능의 세상입니다. 그래서 뭐냐면 뛰어난 사람 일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이 세상입니다. 그래서 이 22살 된 사람이 행정고시 합격해가지고 공무원이 되어지면 50이 된 공무원들도 그 앞에서 영감님 그러고 그러거든요. 전부 그런 시대가 되니까 세상은 전부 다 능력 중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이명박 대통령도 35살에 사장이 되잖아요.
계열회사에 세상은 전부 능력제인데 하나님은 능력제가 아니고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뭐냐면 하나님께 창조를 하실 때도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질서대로 창조하시고 종류대로 창조하시고 그 일을 쭉 이렇게 나간 거예요. 그런데 어느 순간 이제 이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질서가 다 무너졌어요. 왕들이 우상 숭배하고 이런저런 세상 방법을 쫓아가고 그러다 보니까 엉망이 됐는데 성경책을 이제 모세오경을 쭉 읽는데 낭독하는데 들어보니까 아, 우리가 열조도 그렇고 자기들도 하나님을 다윗의 하나님을 찾아가지고 열심히 섬긴다고 했는데 그 섬긴 것들이 엉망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것을 보면서 다시 이 요시야 왕이 하나님 앞에서 이제 질서로 돌아갑니다. 회복되어져 가기 시작하는데 오늘 여기서 보면 첫째로는 이렇게 말씀하셔요. 오늘 여기 본문 말씀을 보면 1절에는 유월절 양을 잡았고 유월절을 얘기하고 그래서 7절부터 유월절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2절에는 왕이 제사장의 직분을 맡기고 권면하고 성전의 사무들을 모든 일들을 다 얘기하게 하고 그 다음에 3절에 가면 하나님 앞에서 구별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치는 이 레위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레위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첫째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거룩한 궤를 하나님의 궤요, 이 법궤죠, 그죠? 법궤를 지성소에 성전 중앙에 지성소에 그대로 둬라. 그러니까 뭐냐면 이 레위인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생명을 걸고 법궤를 지켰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옛날부터 자기들 마음대로 막 하나님을 섬기는 인본주의라고 하잖아요. 인본주의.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 우리는 하나님을 이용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아가는 것이 임마누엘이잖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할 때 하나님을 따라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오라 그랬더니 하나님 앞에서 올라갔더니 십계명을 주고 법궤를 주고 하나님 말씀을 주셨단 말이에요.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어라. 그대로 성막을 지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그 성막의 법궤 위에서부터 올라와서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성전을 지을 때도 똑같아요. 구름 기둥이 딱 이렇게 기둥을 내려오면 그 기둥이 있는 중심이 법궤가 앉는 자리에 하나님이 그 법궤에 딱 앉혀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지성소를 세우고 성소를 세우고 성전 울타리를 치고 이렇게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이스라엘 백성은 전부 텐트를 또 거두는 거예요. 전부 따라가려고. 그래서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아가는 것이 우리 믿음의 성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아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와가지고 정복을 했는데, 그들이 살면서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아가는 게 아니고 전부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사기에 보면 뭐라 그러냐면 사람들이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럼 중심이 누구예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에요? 사람이 되는 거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내가 생각할 땐 이게 옳고 저 사람이 생각할 땐 저렇게 옳고 다 그렇게 사니까 사사기의 특징을 한번 보세요. 무슨 문제가 터지냐면 계속해서 뭐 블레셋에, 암몬에, 모압에, 뭐 그다음에 또 아람에 계속해서 막 식민지로 살고 고난 가운데 살고 어려움 가운데 살고 정말 비참하게 살다가 막 도와달라고 하나님 앞에 구하면 하나님 그때 쓴 사사를 보내가지고 또 독립을 하게 하고 이기게 하고, 또 그 사사가 살아있을 때는 또 믿음으로 살아가요. 그런데 사사가 죽고 나면 또 자기들 마음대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도자 한 명이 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보여줘요. <clears throat> 그렇게 하다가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의 전쟁을 하잖아요. 블레셋과의 전쟁하는데 전쟁을 이기기 위해서 법궤를 옮기는 거예요. 말도 안 되잖아요. 법궤는 하나님께서 움직이게 할 때 움직여야 되는데 법궤를 전쟁터에 들고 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막 그냥 전쟁터가 난리 난 거죠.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법궤가 왔다고 이제 이겼다고 난리를 치고, 블레셋은 저 법궤가 왔으니 우리 졌다고 그냥 풀이 푹 죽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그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완전히 참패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성전에 딱 있으면 이제 솔로몬 성전에 법궤를 갖다 놨으면 그 법궤가 이제 움직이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움직일 때 움직이야 되는지 이제는 더 이상 움직일 필요가 없으니까 그 자리에 놓고 하나님의 법궤가 움직여야 되는 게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나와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 법궤가 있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와야 되는데 이제 그런데 그 법궤를 치우는 거예요. 옮기는 거예요. 왜? 그 조상들이 왕들이 성전에다가 일월 성신을 섬기는 우상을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이방인들을 섬기는 제단을 만들고, 그러니까 법궤를 옮겨버리는 거예요. 성전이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성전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법궤를 옮기고 하면 제사장들이라든지 레위인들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숨 걸고 내 걸어가지고 다른 데 세워라. 성전에다가 일월 성신 섬기는 거 만들지 말고 이방신 섬기는 제단 만들지 말고 너 정말 하고 싶으면 그냥 다른 데 가라. 쉽게 말하면 남산에 있다 그러면 남산에 해놓으면 남산에 와서 하지 말고 그럼 북한산에 만들어라 하고 막 그냥 싸워야 되는데, 그리고 버틴 게 목숨을 내놓고 버틴 게 해야 되는데 다 왕의 권력 앞에 다 무릎 꿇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법궤를 옮겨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성전을 수리하면서 이제 요시야 왕이 얘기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이제는 이 법궤를 어깨에 매지 말라. 메고 옮기지 말라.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가고 또 하나님이 수모를 당해가지고 법궤가 옮겨지게 되어지면 목숨 걸고 싸워야지. 그거 지면 안 된다. 사랑하는 성도, 우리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라는 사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믿음하고는 세상 싸워야 돼요. 돈하고도 타협하면 안 되고 명예와 권력하고도 타협하면 안 되고 무엇과도 타협하면 안 돼요. 믿음을 딱 지켜가면 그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키는 자에게 은혜 베푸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는 어깨에 매지 말고 옮기지 말가. 그리고는 이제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께서 모세 오경뿐만 아니라 다윗과 솔로몬의 글을 준행해라. 다윗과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 주셨던 말씀들을 다 지켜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사무엘상, 사무엘하, 그 다음에 역대상, 역대하 관련된 부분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시편, 잠언, 전도, 그 많은 또 하나님 앞에 서 있었던 그것들을 늘 묵상하고 지켜라. 그리고 모든 족속들은 순서대로 중구난방으로 자기 마음대로 하지 말고 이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24 반열을 만들어서 그 질서대로 순서대로 섬기게 다 했잖냐. 그러니까 다윗이 그것도 자기 마음대로 한 게 아니고 순서대로 질서대로 그렇게 다 선지자들이 얘기해 줘 가지고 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을 다시 회복해라. 그래서 성소에 가가지고도 시간이 지나면 이 가문의 위엄이 달라지잖아요. 그죠? A라는 가문이 그전에는 힘이 세고 높아졌다가 그 가문이 쇠하고 또 다른 가문이 올라가고 하고 이렇게 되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처음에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통해 가지고 만들어 주셨던 24반열대로 그 순서대로 그대로 행해라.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그냥 나오지 말고 스스로 정결케 하고, 그래서 유월절을 잡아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행해라. 그래서 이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clears throat> 우리 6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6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스스로 성결케 하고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 너희 형제를 위하여 예비하되 여호와께서 모세로 전하신 말씀을 쫓아 행할지니라. 하나님이 모세오경을 통해서 말씀을 주신 그대로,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라 영원토록 동일하다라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런 얘기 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변함이 없다. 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믿음 있는 성도들은 아멘 합니다. 근데 아멘 하는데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우리가 생각할 때 그 1.1획이라는 말씀이 조금 고민을 하다가 보면 헷갈리는 성도들이 좀 있어요. 아니, 그 전에 있던 우리가 성경 읽던 개역 성경이 있고, 이제는 또 개역 개정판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현대인의 성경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우리 글도 있고, 이 성경 번역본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 영어로는 뭐 셀 수 없을 정도로 종류가 너무 많고, 또 그 다음에 일본 성경, 중국어 성경, 여기 스페인 성경, 뭐 수많은 성경들이 있는데 1.1획도 변하지 않은 게 이게 무슨 말씀인가 이런 생각이 많잖아요. 성경에서 여기서 얘기하는 1.1획의 말씀은 처음에 하나님이 주셨던 말씀이에요. 처음에 하나님께서 이 구약 성경 39권, 신약 성경 27권, 이것들이 이 말씀이 계속해서 이제 뭐냐 하면 복사본이 되어지잖아요. 책 한 권 만들어주면 그것을 이제 베껴서 계속해서 기록하다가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이제 히브리 성경, 헬라어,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 성경, 신약은 헬라어 성경. 그것을 다시 또 번역이 돼서 구약 성경 히브리어가 또 헬라어로 번역되어지고, 또 그 성경들이 다시 나중에 그 다음에 또 이 라틴어로 번역되어지고 그것이 영어로 번역되어지고 계속해서 번역되어지는데, 나중에 보면 이 헬라어 성경들도 뭐 첫째 판, 둘째 판, 셋째 판, 넷째 판, 뭐 이런 판이 많이 나와요. 그런데 사실은 그런 것들을 이렇게 조명을 해보면 쉽게 말하면 가장 원문 처음에 하나님이 주셨던 그 말씀, 그것들이 일점민획도 변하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가 오늘 살아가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처음에 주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번역이 되어져서 원문에 가깝게 번역되어져 가지고 그 의미를 쫓아가지고 그 의미가 바뀌어지지 않도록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이 번역되어지는데 바뀌어져 가는데 그것을 내 마음대로 번역되어지고 내가 원하는 대로 적용을 하고 시대와 상황에 바뀌어서 적용을 하면 안 된다. 그래서 뭐냐면 <clears throat> 신학생들도 성경책을 공부를 하다가 보면 이제 그런 것들을 좀 공부하다가 보면, 그러면 첫째로는 영어 성경들이 가장 오늘날에는 번역이 가장 다양하게 가장 많이 번역되어진 책들이 영어 책이거든요. 그리고 제일 먼저 번역이 또 시작되어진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 종교개혁을 통해 가지고 루터부터 시작되어졌지만 이 개인 번역 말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말할까, 단체를 만들어서 조직을 만들어서 제대로 번역을 해야 되겠다 시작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King James Version이라고 영국의 왕이 영어 번역을 하게 되어진 거거든요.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하면 영국 성공회의 중심이 되어지는 성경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도 전부 뭐냐면 라틴어 벌게이트 성경을 중심으로 번역이 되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1800년, 1900년, 2000년대로 들어서면서 이 성경을 더 많이 연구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리고 발견되어지는 성경책들이 있잖아요. 발견되어지는 성경책들이 오래된 성경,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오래된 성경책, 그러니까 일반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성경책 번역본이 번역됐는데 AD 300년에 번역된 성경책을 발견했다. 그것보다는 AD 50년에 발견된 책이면 더 구약에 가깝게 되어지잖아요. 상식적으로. 그런데 뭐냐면 가장 중요한 것은 헬라어는 그런데 히브리어는 또 그렇지가 않아요. 히브리어는 거의 뭐냐면 히브리어는 번역되어진 것 원문으로 번역되어진 원문하면 히브리어는 숫자가 개념이 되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틀릴 오류가 나올 확률이 거의 없어요.
예, 그래가지고 뭐냐면 가장 중요한 것은 나중에 우리 번역되어지는 성경들을 보면 침례교에서 어떤 분들은 성경의 침례교에서는 King James Version을 1.1획도 바뀌지 않는다 하면서 막 우겨. 그거는 정말로 이단 같은 소리를 할, 이단에 가까운 소리를 하는 고집스러움이고, 성경에서 원문에 가장 가깝게 번역되어진 책은 이 뭐랄까 모든 학자들이 다 똑같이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모세가 기록했던 모세오경이 지금은 없거든요. 모세가 기록, 그 나중에 번역본들만, 나중에 또 복사본들만 있지. 다른 사람이 또 베껴 쓰고 또 베껴 쓰고 베껴 쓰고 해놓은 그 책들 있지. 모세가 쓴 책은 없거든요. 모세오경 그게 옛날. 그러면 지금 모세오경 그대로 있다 그러면 진짜 세상을 다 팔아도 비쌀 정도로 그 정도로 비싼 책이 될 거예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그것이 뭐냐면 이 영어 성경 중에서 American Standard Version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것이 이제 그 다음에 다시 조금 바꿔가지고 New American Standard Version이 있는데, 이 미국 New 그 American Standard Version ASV라고 하는데 이 책이 원문에 가장 가깝게 번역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NIV 성경하고 그전에는 요새 개역 개정판 나오기 전에는 그 American Standard Version이 책이 많이 나왔었어요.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전부 NIV만 쓰니까 좀 이거 전부 그 오늘 현대어 글로 만들어 놓은 거리 그러니까 그걸 많이 거의 다 보니까 요새는 그 American Standard Version이 별로 그렇게 찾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 미국 성경 중에서 가장 원문에 가깝게 기록되어지고 번역되어진 책은 American Standard Version, 그리고 또 그것을 다시 이렇게 더 연구해서 기록을 한 책이 New American Standard Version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리고 1.1획이라는 단어는 모세가는 모세가 쓴 것, 호세아는 호세아가 쓴 것, 바울은 바울서신은 바울이 쓴 것, 그건데 오늘 우리는 그 말씀을 우리가 받아서 볼 때는 우리 인본적인 관점이 아니고 그 말씀 의미 그대로 쫓아서 살아가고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오늘 요시야 왕이 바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잘못해 보던데 말씀을 읽었더니 이렇게 되더라. 그래서 그들이 다시 다 돌아가요. 그 말씀에 쫓아갔더니 하나님은 그들에게 진노를 해서 심판을 하시겠다고 약속했는데도 요시야 왕에게 말, 너 죽을 때까지는 내가 이 백성들 심판하지 않고 이 백성들 고통 가운데 빠지지 아니하고 내가 너 도와주겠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요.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보다가 보면 또 듣다가 보면 내 모습이 이거는 좀 이 말씀과 좀 떨어져 있는 부분이네. 이거는 좀 내 생각과 말씀의 생각과 좀 달랐네 할 때는 여러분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것이 성경에서는 그것이 보수로 돌아가는 것이고 그 다음에 개혁주의다 그래. 하나님 말씀으로 계속해서 돌아가는, 또 그것을 신학적으로 얘기하면 성화되어져 간다라는 거예요. 내 고집을 피우면 성변질된 상태에서 타락된 상태에서 그대로 가는 것이래 가지고 하나님은 그것을 완악하다 그러지만 그 말씀을 쫓아가게 되어지면 하나님은 순하다, 하나님은 의롭다 그렇게 해주는데 이 요시야 왕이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그렇게 돌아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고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요시야 왕이 질서대로 다 망가진 영적 질서를 다시 회복합니다. 다윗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그 질서대로 삶을 다 중간에 하나님을 안 섬기는 왕들에 의해서 또 그 권력 앞에 무릎 꿇은 백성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법궤가 옮겨지고 성전이 엉망이 되어졌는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고 믿음으로 달려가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모세 오경을 읽게 볼 수 있는 눈을 주셨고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셨고 믿음으로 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살아있을 동안에는 그에게도 고통이 없고 나라에도 고통이 없고 백성에도 고통이 없도록 진노하지 아니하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말씀을 쫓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변화되어져가는 놀라운 성화되어져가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믿음 안에서 늘 승리하게 하시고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축복하옵소서. 구하는 자에게 주시고 찾는 자에게 찾게 해주시고 두드리는 자에게 열린다고 하신 약속의 말씀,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고 하셨던 주님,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주님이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고 고아와 같이 버려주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그 약속을 믿고 성령 충만을 사모합니다. 아버지 여연주 권사님 오늘도 감사의 드리며 성령 충만을 사모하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자녀들이 온 가족이 주님 앞에 든든히 서기를 소망합니다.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 하나님 권사님에게 또 집사님에게 또 믿음의 두 남매에게 온 가족에게 부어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만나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 이루어 주옵소서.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축복하시는 주님께 감사하고 우리에게도 그 믿음 주시고 세상 흔들려도 믿음 흔들리지 아니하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